예, 얼굴 좀 더, 예. 그리고 너무 가깝다 싶으면 엉덩이만 뒤로 빼주세요. 엉덩이만. 예, 됐어요. 어? 오케이. 그렇죠. 엉덩이 뒤, 예. 더 일어서셔도 돼요. 좀만 더. 오케이. 네. 자, 드라이버 샷 하실 때는 얼굴이 약간 돌더라도 백스윙 어깨 회전을 더 해주는 거예요. 둘, 그렇지. 좋아요. 예. 그렇죠. 거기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자, 어깨 회전 조금 더 줄게요. 회전. 하나, 둘. 그렇지. 그래야지 inside to inside의 궤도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. 예, 7번 아이언 샷을 하실 땐 평상시보다 약간 가깝게 쓰고 몸을 일으켜 세우는 거예요. 무릎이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딱 좋아요. 그렇죠. 나이스. 하나, 둘. 그렇죠. Good shot. 그리고 임팩트 할 때 머리가 약간 뒤쪽에다 두면 탄도가 올라갑니다. 자, 우드샷도 마찬가지. 어프로치 하는 것처럼 위에서 밑으로 내려치셔야 돼요. 하나. 그렇죠. 지금 백스윙 더 많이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이미 쓸어칠 수 있는 준비 자세는 다 끝났어요. 웨지처럼 똑같이 치시면 돼요. 회전 많이. 둘. 그렇지. Good shot. 지금 어드레스는 오른쪽 어깨를 되게 안쪽으로 집어넣은 어드레스거든요. 아주 좋아요. 예, 좋아요. 더 넣으셔도 돼요. 더 많이 넣으셔도 돼요. 오른쪽 어깨를. 오케이. 넣으세요, 넣으세요. 오른쪽 어깨. 아니, 반대지, 반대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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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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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하나, 둘. 그렇지.